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주님은 나의 은신처요 방패이시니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내 희망을 겁니다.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사 절입니다. 백부장이 대답하였다. 주님, 나는 주님을 내 집으로 모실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. 그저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. 그러면 내 종이 나을 것입니다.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입니다. 주님, 주님께로 가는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. 우리는 주님의 선한 말씀을 갈망합니다. 자유로운 마음으로 사랑하고 소망을 두고 매일 신실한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. 크리스타 바이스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